영상이 길어지다 보니까 실내 영상과 이 차량에 대한 특징, 시세에 대해서 설명은 제가 두 번째 영상으로 준비해서 빨리 찾아뵙겠습니다. 실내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윈도우 스위치 어디 뭐 까지거나 그런 거 안 보이고요. 전동 시트가 있습니다. 모던 등급이기 때문에 여기 뭐 후측방이라든지 그런 옵션은 빠져 있네요. 주행거리 보시면 십만 천구백육십이 킬로미터 찍혀 있습니다. 핸들 왼편 리모컨은 블루투스랑 그 오디오 조작하는 리모컨이고요. 오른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리모컨이 있습니다. 순정 에이브이 시스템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됩니다. 공조기 부분 보시면 어디 닳거나 그런 거 보이지 않죠. 여기서 이제 통풍 시트가 있고 열선 시트가 있고 열선 핸들이 있습니다. 모던 등급의 이 통풍 시트는 옵션입니다. 없는 차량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사이드 브레이크가 전자식이 아닌 모던 등급에서는 추가 옵션을 넣거나 아니면 풋브레이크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 가죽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죽 시트들, 도어 트림, 그리고 대시보드 쪽 전반적으로 양호하죠. 뒷좌석입니다. 뒷좌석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제 가죽 시트 한번 상태 볼게요. 가죽 시트 컨디션 상태, 어디 찢어지거나 해지거나 그런 거 없고, 앞좌석 등받이 부분도 어디 깨지거나 해진 데 없습니다. 뒷좌석에 에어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뒷좌석에서 이 그랜저는 정말 이 뒷좌석이 이 넓은 이 실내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이 허벅지 부분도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뒷좌석이 굉장히 편하고요. 헤드룸도 넉넉하고 legroom도 굉장히 넉넉하고 편안한 차량이죠. 이 뒤에서 이제 천장을 한번 살펴볼게요. 천장 부분 보시면 이렇게 이 정도 상태이고요. 전면의 실내를 한번 좌우로 보겠습니다. 양호하죠? 이 정도면 굉장히 깨끗하고 양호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가격 또한 모던 등급이라는 등급과 색깔에 대한 이 단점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게 나온 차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자, 윈도우 스위치들 어디 닳거나 깨진 거 없고요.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가죽 시트 한번 상태 보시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 보조해주는 거랑 이제 후측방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계기판 보시면 육만 육천 킬로미터고요. 핸들 왼쪽 리모컨은 블루투스 리모컨이고요. 오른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쪽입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볼게요. 작동 잘 되고요. 이 공조기 부분도 어디 깨지거나 닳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통풍, 열선, 열선 핸들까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이제 프리미엄 등급의 전자 파킹이 들어가 있죠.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 이 스위치를 보고 around view인 줄 알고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 버튼을 누르고 D 드라이브 할 때, 자, 이렇게 후방을 볼 수 있는 그냥 하나의 버튼입니다. 시트 부분 상태 보시고 도어 트림과 대시보드 모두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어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한번 볼게요. 시트 컨디션 보시면 뒷좌석은 거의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시트가 주름이 하나가 없어요. 이 매트도 보시면 순정 매트인데 순정 매트가 어디 닳거나 그런 게 전혀 없죠. 일열 등받이도 어디 흠 하나가 없네요.
뒷좌석에 에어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뒷좌석에 앉았을 때 역시 그랜저는 편합니다. 뭐 이 점 사고 뭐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이 정도 그냥 legroom하고 헤드룸, 착좌감 완벽해요. 정말 편한 차량입니다. 실내 공간 이렇게 한번 살펴보시고요. 삼 점 영이라 그런지 더욱더 정숙하네요. 진짜 진동이 아예 없어요. 진동이 제 몸으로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육 기통의 장점이죠. 자, 천장 부분도 어디 뭐 더럽거나 그런 것도 없죠. 깨끗해요. 전반적으로 아주 양호한 차량입니다. 네, 그랜저ig 시세와 등급별 옵션 그리고 모질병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은색 차량 기준으로 이천십칠 년식 이 점 사 등급으로 한번 차량을 보니까 천이백만 원 선부터요. 가장 비싼 건 이천백육십까지 있네요. 십칠 년식으로 금액 차이가 이 정도면 한 평균적으로 봤을 때 한 천오백, 육백 정도가 가장 많지 않을까 싶어요. 이 정도 선들. 가장 저렴한 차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십칠만 킬로미터예요. 십칠만 킬로미터인 이유가 가장 저렴하게 나온 이유일 텐데요. 일단 통풍 시트도 빠져 있죠. 여기 보시면 열선과 열선 핸들만 있죠. 성능 한번 봐볼게요. 십칠만 킬로미터에 사고가 앞뒤로 조금씩 있습니다. 이게 뭐 뒤쪽은 거의 잘렸다고 볼 정도의 사고이기 때문에 가장 저렴하게 나온 겁니다. 이 차량이 가장 비싼 차예요. 사만 칠천 킬로미터에 이천백육십만 원. 주행거리 짧은 건 알겠지만 이천만 원이 넘어가는 십칠 년식을 산다는 거는 좀 이 차량은 판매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평균 시세는 뭐 천오백, 육백 정도 한다고 보고요. 영상 속 차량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실내외는 영상으로 설명해드렸으니까 성능을 바로 보겠습니다. 용도 변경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여기가 좀 아쉬운 사고가 좀 있죠. 사고 이력 있음, 단순수리 있음 되어 있습니다. 도어랑 쿼터 패널입니다. 하지만 하부 상태는 올량호 판정 같은 차량이에요. 그 다음으로 검정색 삼 점 영 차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삼 점 영으로 십구 년식 보니까 열한 대밖에 없죠. 확실히 이 점 사가 차량은 더 많습니다. 가장 저렴한 차가 천오백구십만 원부터 가장 비싼 모델은 이천칠백구십까지 있습니다. 이천칠백구십. 내용은 정말 좋긴 한데 비싼 게 흠이죠. 천육백만 원 선부터 한 이천팔백 선까지 있으니까 중간 금액은 뭐 한 이천, 한 이삼백 정도? 이 정도 선이 중간 정도 금액이 된다는 소리겠죠. 가장 저렴한 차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주행거리가 십사만 킬로미터예요. 짧은 연식에 굉장히 많이 주행한 차량인데요. 렌트 이력이 있고요. 사고는 없네요. 오, 하부 상태 그래도 올려고 나왔네요. 뭐 주행거리 무시하시고 연식을 중요시 하는, 하시는 분한테는 천오백구십만 원 주고 구입하기 나쁘진 않은 금액인 것 같긴 합니다. 영상 속 차량 한번 보겠습니다. 외관하고 실내는 영상으로 보셨죠? 주행거리 육만 육천 킬로미터. 성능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은 있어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벽한 무사고죠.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없고 하부 상태 올량호 판정 받았습니다. 당연히 무상보증 기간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차량이죠. 이 그랜저아이지는 중고차를 구입하실 때 일단 핸들을 좀 많이 체크를 해야 됩니다. 좌우로 핸들링을 하실 때 쓱쓱 하고 소리 나는 그런 거 있죠.
제가 한 두 달 전쯤에 K 세븐 프리미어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 차량은 제가 이제 무상보증 기간이 남아있어서 에이에스를 받고 왔지만 스몰 베어링 문제가 좀 많이 있어요. 핸들 안쪽에 있는 베어링인데 베어링 쪽에 이제 뭐 구리스라든지 그런 문제 때문에 슥슥슥 하고 소리가 나는데 그런 점, 그리고 유격이 있는지 좌우로 흔들어 볼 필요도 있고요. 엠디피에스는 말할 거 없이 많이 설명해드렸죠. 그 다음으로 이 헤드램프 쪽에 습기가 차는 차량이 좀 있어요. 습기. 이 안쪽을 봐야 된다. 겉에 말고요. 이 안쪽으로. 그러니까 뭐 아주 추울 때 아니면 세차장 갔다 왔을 때 아주 뜨겁다가 온도 변화가 있어서 결로가 생기는 그런 현상들이 있는 차량들이 간혹 있기 때문에 라이트 안쪽에 습기를 좀 잘 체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시운전을 할 수 있다면 시운전 시 잡소리가 좀 나는지 체크할 필요가 있어요. 이 뒤쪽에 보면 이 weather strip이라죠. Weather strip 쪽으로 해가지고 비비는 소리가 좀 납니다. 찌그덕 찌그덕 그런 소리. 그러니까 이 문 쪽으로 보시면, 아, 문 쪽 사진이 없는데 문에 있는 그 글라스 유리 쪽, 유리 쪽으로 보면은 그 글라스 런이라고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쪽하고 이 문 닫는 이 weather strip하고 같이 부딪히는 찌그덕 찌그덕 소리가 나는데 이건 비용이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뭐 교환을 해가지고 수리를 하는 경우도 있고 그냥 글라스 런만 교환해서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비싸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의 고질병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만약에 그냥 뭐 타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게 신경이 쓰이시는 분들은 이걸 교환을 하고 타시는 분들도 있으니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사 점 영 엔진 차량이고요. 이 점 사를 보자면 이 점 사는 뭐 제가 영상 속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세타 투 엔진, 그냥 세타 엔진에 대한 문제점, 그러니까 시동을 걸고 좀, 아, 소리가 좀 이상한데? 아니면 진동이 좀 심한데? 아, 이게, 이게 과연 그랜저 엔진 소리가 이 정도인가? 그런 소리가 나는 차량은 일단은 피하시는 게 정신적으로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삼 점 영은 사실 정말 결함이, 결함을 찾으자면 그렇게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좀 이것도 뭐 미션이라든지 그쪽에서 무슨 이상한 소리가 난다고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하나에 꽂히면 계속적으로 소리가 나지만 이게 그걸 해결하는 분들은 뭐 미션 미미를 교환해가지고 그 팔 단 미션에 대한 그 문제점을 좀 해결을 한다고 하는데 또 재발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하나의 고질병이긴 해요. 이런 고질병 같은 경우에는 차가 없는 차는 없죠. 그러니까 삼 점 영은 사실 이 점 사보다는 만족도는 더 크게 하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랜저는 이 점 사는 십칠 년식을 보여드렸잖아요. 십칠 년식에서는 모던하고 프리미엄, 프리미엄 스페셜로 나눠져요. 그래서 모던 같은 경우는 가장 기본형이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통풍 시트 있는 차량은 이제 옵션을 육십만 원 주고 추가를 해가지고 통풍 시트를 넣는 경우가 있고요. 프리미엄부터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들어가고 앞좌석 통풍이 기본입니다. 그리고 전자 파킹도 기본이에요. 가장 좋은 게 프리미엄 스페셜이었습니다. 프리미엄 스페셜은 운전석의 메모리 시트를 보면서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십구 년식은 제가 삼 점 영을 말씀드렸잖아요. 삼 점 영 프리미엄인데 삼 점 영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이 점 사하고 옵션이 똑같지만 금액을 이백육십만 원 추가하면 삼 점 영 엔진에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십팔 인치 알로이 휠 미쉐린 타이어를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프리미엄 이 점 사에 이백육십만 원을 더하면 한 삼천오백만 원 선에 해가지고 삼 점 영을 구입을 할 수가 있었어요.
옵션은 그 제가 십칠 년식 말씀드린 거랑 거의 비슷합니다. 후측방이 기본이고 앞좌석 통풍 시트가 기본이고 전자파킹이 기본입니다. 등급에 대한 차이점도 알고 구입하셔야 중고차 사시는데 큰 문제 없이 사실 수가 있어요. 제가 시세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고질병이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이 옵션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더 궁금한 게 있다면, 부족한 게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히 답변해드리고 카톡, 전화, 문자 주셔도 제가 친절히 상담해드릴 수 있습니다. 또 좋은 차량 준비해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